사랑아 놀자!
사랑아 놀자.
안녕!
안녕. 사랑아 놀자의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이 아빠예요.
네.
오늘은요, 사랑이와 함께 밖에서 뭔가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와, 오늘 우리가 뭘 해볼 거죠, 사랑아?
네. 콩순이 킥보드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
자, 오늘은요, 콩순이 폴딩 킥보드입니다. 예, 스쿠터예요.
네.
자, 우리 친구들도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밖에서 이 킥보드 스쿠터 많이 탈 거죠?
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콩순이 스쿠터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개봉을 좀 해볼게요. 이 안에 딱 보면요, 이야, 우후!
와, 빨리 조립했으면 좋겠다.
그치요? 자, 이렇게 바퀴 발판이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짜잔.
와, 콩순이 인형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야, 손잡이가 있고요.
짜잔.
자, 이제 발판에다가 손잡이를 껴주면 되거든요. 껴줄게요. 콩순이 어디다 넣어야 되죠, 사랑아?
여기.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달아줘야 돼요.
와, 스쿠터가 완성이 됐어요.
야, 스쿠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보이면, 야, 바퀴도 이렇게 잘 굴러가고요. 우후!
불빛도 나요.
자, 그런데 이게 불빛도 나는데 지금 낮이라 안 보이거든요. 이 불빛 나는 모습은 따로 우리가 또 보여주자고요. 그쵸?
네.
네, 콩순이 킥보드가 잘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네.
그쵸? 자, 그런데 오늘은요, 사랑이와 함께 또 유치원 친구들이 함께 와줬어요. 그쵸?
네.
야, 친구들과 함께 이 콩순이 스쿠터 정말 잘 나가는지 한번 타보도록 할까요?
네. 얘들아! 안녕하세요. 사랑의 친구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전 황기상이에요. 안녕하세요. 전 채원이에요.
그쵸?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 나오는 민호예요.
오늘 사랑이와 함께 콩순이 스쿠터 타볼 거예요?
네! 지금부터 친구들이랑 콩순이 스쿠터 타볼게요. 출발! 3번이랑 2번이 앞습니다.
와, 사랑아, 오늘 친구들하고 콩순이 스쿠터 타보니까 어때요?
진짜 좋아요!
에?
재밌어요!
와, 잘 타져요?
네!
와,
지금 더 빨리 할 수 있는데! 지금 천천히 하는 거예요.
채원아, 재밌어요?
네, 콩순이 스쿠터 너무 재밌어요.
정말요?
네, 너무 재밌어요.
와, 민호야, 재밌어요?
네.
어때요? 콩순이 스쿠터?
핑크색이지만 남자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괜찮아요?
네.
우와. 지성아, 콩순이 스쿠터 타보니까 어때요?
아주 좋고 마음에 조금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맞아요.
사랑아, 밤에도 콩순이 스쿠터를 타보려고요?
네? 네! 바퀴 불이 들어오거든요.
바퀴 불이 들어와요?
네.
어? 안 들어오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출발!
채원아, 콩순이 킥보드 타보니까 어때요?
핸들도 잘 되고, 그리고 우리 손잡이도 잘 부드럽고, 여기 브레이크도 잘 돼요. 콩순이 킥보드 짱이에요.
자, 오늘요, 사랑이가 사랑이 유치원 친구들과 함께 콩순이 스쿠터 킥보드를 타봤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게 잘 타는데요. 이 킥보드를 탈 때는 어떻게 타야 되나요, 사랑아?
다치면 안 돼요.
맞아요.
그리고 빨리빨리 가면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안전하게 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 지성이하고 민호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야, 멋진 친구들 잘 탔어요. 자, 저희는요, 이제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이 콩순이 스쿠터 타보세요. 완전 재밌어요.
아, 정말 재밌었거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놀이로 함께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마워요. 다 함께 안녕!
안녕!